안녕하세요. 뉴스 삼백오십칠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트로트계에 떠오르는 샛별 전유진 전유진을 둘러싼 화제의 순간입니다. 단순한 무대 위 노래가 아니라 전 세계 팬덤을 놀라게 한 인터뷰 장면 때문입니다. 지난주 한 음악 방송 녹화 현장. 프로그램 제작진은 특별 게스트로 해외 유명 에이엠씨를 초청했습니다. 한국과 아시아 시장을 잇는 다리 역할을 하기 위해서였죠. 대부분의 출연 가수들은 통역을 기다리며 신중하게 답변했지만 전유진은 달랐습니다. 엠씨가 How do you feel about the global trot movement? 라고 질문을 던지자 모두가 숨을 죽였습니다. 순간 전유진은 망설임 없이 또렷한 발음으로 이렇게 답했습니다. I'm truly honored that trot music can touch people's hearts beyond Korea. Music has no borders, and I want to be part of that journey. 현장 분위기는 일순간 술렁였고 엠씨는 놀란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이며 "Perfect English" 라고 외쳤습니다. 그 장면은 곧바로 에스엔에스와 유튜브를 통해 확산되었습니다. 한 해외 팬은 "She speaks English like she studied abroad. Unbelievable" 라고 댓글을 남겼고 국내 팬들은 트로트 아이돌이 아니라 글로벌 아이돌 같다라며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해외 언론의 반응이었습니다. 일본의 오리콘 뉴스는 한국 트로트가 글로벌화되는 과정에 전유진이 중요한 상징이 될 수 있다고 평가했고, 미국의 K 글로벌 매체는 "A Gen Z Trot Singer Who Bridges Cultures with Language and Music" 이라는 헤드라인을 내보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했습니다. 도대체 전유진은 언제, 어디서 영어를 이렇게 배운 걸까? 알고 보니 그는 학창 시절부터 꾸준히 영어 공부에 몰두해 왔습니다. 노래 가사와 발음을 익히면서 자연스럽게 듣기 실력이 늘었고, 팬들과 더 넓은 세상에서 소통하기 위해 자기만의 노트를 만들어 매일 연습했다고 합니다. 주변 지인들의 증언에 따르면 전유진은 대기실에서도 종종 영어 문장을 흥얼거리며 연습했다고 하죠. 단순히 언어 능력이 아니라 글로벌 무대를 향한 진심 어린 준비 과정이었던 셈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전유진이 최근 라이브 방송에서 영어로 된 팝송 한 구절을 즉석에서 불러 큰 화제를 모았다는 점입니다. 팬들은 트로트의 감성과 팝의 세련미가 묘하게 어우러진다며 환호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녀의 영어 버전 트롯곡을 강력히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팬들은 전유진에게 또 다른 애칭을 붙였습니다. 바로 English Trot Fairy, 즉 영어 요정 트로트 스타입니다. 그만큼 언어 능력과 무대 매력이 동시에 빛났기 때문입니다. 업계 관계자들은 입을 모읍니다. 전유진은 이제 단순한 국내 트롯 가수가 아니라 글로벌 시장을 겨냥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갖췄다.
그녀의 영어 능력은 해외 팬덤 확장에 결정적인 무기가 될 것이다. 이미 몇몇 해외 방송사와 제작진이 전유진의 인터뷰 장면을 눈여겨보고 있으며 해외 콜라보 프로젝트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그녀를 English Trot Fairy라 불렀고 그 장면은 곧 한국과 해외 언론의 헤드라인을 장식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는 BBC 뉴스 인터뷰 초청이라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소식이 날아들었습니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비비씨는 최근 전유진의 소속사에 정식으로 인터뷰 요청을 전달했습니다. 주제는 단순한 음악이 아닙니다. 비비씨가 관심을 둔 키워드는 바로 차세대 한류 아이콘. BBC 프로듀서의 말은 놀라웠습니다. 케이팝이 세계 시장을 열었다면 이제 우리는 K-트롯의 가능성을 주목합니다. 전유진은 전통과 현대, 한국과 세계를 잇는 다리 같은 존재입니다. 트로트 가수가 BBC 뉴스 스튜디오에 초청받는 것은 전례가 없는 일입니다. 업계에서는 이것은 곧 새로운 한류 물결의 신호탄이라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본 오리콘 뉴스, 전유진, 한국 전통음악을 글로벌로 끌어올린다. 미국 K 글로벌, 에이전지 아이콘, Rewriting Trot for the World. 홍콩 에스씨엠피, K-팝 이후 또 다른 한류의 얼굴, 전유진. 특히 BBC 초청설이 전해진 후 영국 현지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트로트 역사상 가장 큰 뉴스라는 글이 수천 회 공유되며 이슈가 되었습니다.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유튜브 구독자 이천이십사 년 말 십삼만 명, 이천이십오 년 팔월 이십팔만 명, 팔 개월 만에 이 배 이상 증가. 인스타그램 팔로워 이천이십오 년 여름 기준 칠십만 명 돌파. 해외 팬 커뮤니티 미국, 일본, 베트남, 태국 등에서 자발적으로 개설, 멤버 수 총합 십만 명 이상. 한국기업평판연구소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팔월 전유진은 트로트 가수 브랜드 평판 탑 십에 첫 진입했습니다. 특히 커뮤니케이션 지수와 글로벌 관심도 지수가 폭발적으로 상승했는데 이는 바로 영어 인터뷰 효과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해외 팬들은 뜨겁게 반응했습니다. 미국 팬, 이제 자막 없이도 그녀를 이해할 수 있어요. 진짜 글로벌 스타. 일본 팬, 트로트를 모르는 친구들이 전유진 덕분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베트남 팬, Generation Z 에너지를 전통에 담아내는 모습 너무 매력적입니다. BBC 인터뷰 소식이 퍼지자 팬들은 유진온 비비에이치에이치에이치 해시태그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불과 하루 만에 트위터에서 이백만 회 이상 노출되며 글로벌 트렌드에 올랐습니다. 만약 인터뷰가 성사된다면 전유진은 어떤 모습으로 등장할까요? 전통 한복을 입고 한국적인 정체성을 강조할지, 모던한 스타일로 Generation Z 아이콘의 매력을 부각할지. 가장 큰 기대 포인트는 바로 그녀의 목소리입니다. 영어로 직접 전하는 트로트와 한국 문화에 대한 메시지. 이는 단순한 언어가 아니라 감성으로 다가가는 다리가 될 것입니다. 문화평론가들은 입을 모읍니다.
케이팝이 세계의 문을 열었다면 이제 K트롯은 그 문을 넓히는 역할을 한다. 전유진은 그 첫 번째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실제로 비비씨는 인터뷰를 통해 한국 전통음악의 미래를 집중 조명할 계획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만약 전유진이 출연한다면 이는 트로트 역사상 가장 상징적인 장면이 될 것입니다. 국내 포털 실시간 검색어 일 위 기록 삼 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기준, 유튜브 조회수, 대표 무대 영상 누적 오백이십만 뷰 돌파, 팬덤 구조, 해외 팬 비중 삼십오 퍼센트 이상, 이천이십사 년 대비 십이 퍼센트 상승. 이 모든 수치가 말해줍니다. 전유진은 더 이상 국내 아이돌이 아닙니다. 그는 세계가 주목하는 아이콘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독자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BBC 스튜디오에서 스무 살의 소녀가 또렷한 영어로 말합니다. Trot is not just Korean music. It is a story of our lives, and I want to share it with the world. 그 순간 한국의 전통이 세계와 이어지고 전유진은 차세대 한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뉴스 삼백오십칠은 전유진 BBC 인터뷰 초청 소식을 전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개인적 성취가 아닙니다. 한국 트로트가 세계와 만나는 역사적인 출발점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언제나 따뜻한 미소로 무대를 밝혀온 바로 전유진이 있습니다. Hinweis. 본 기사는 업계 관계자 발언, 팬 커뮤니티 반응, 언론 보도 등을 종합하여 작성되었습니다. 일부 내용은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으며 뉴스 삼백오십칠은 정확한 사실 전달을 위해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